오늘은 누가복음 6장 39절에서 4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새 교훈을 선포하셨습니다. 무리들에게 말씀을 하셨지만 실상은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 그리고 새 옷과 낡은 옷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말씀은 유대인의 전통과 율법을 깨는 엄청난 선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해석하는 전문가인 서기관과 또 바리새인들을 지칭해서 저들이 소경되었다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향해서 또 하나님이 듣게 하시는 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권세 있는 새 교훈, 생명의 법을 선포하셨고 이제 또한 비유로 제자들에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비유로 저들이 외식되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소경이 어떻게 소경을 인도하는가? 둘 다 구덩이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 말씀합니다. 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다는 것은 저들이 반드시 함께 멸망할 것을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온전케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40절의 이 말씀은 예수님과 제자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세상 사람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예수님과 같이 온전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과 같으리라는 것은 곧 믿고 따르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자기의 눈 속에 들보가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할 수 있느냐. 저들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묻습니다. 스스로 자신을 속여서 외식하는 자가 되지 말고 먼저 자신의 들보를 빼어내라. 그리고 나서야 형제의 눈 속에 있는 것을 뺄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외식을 지적하십니다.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깨달으라 말씀합니다. 사람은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근데 죄인된 사람의 가장 죄악된 것은 바로 자신이 죄인인 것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바로 건강한 부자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래서 멸망으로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43절에 못된 열매는 못된 나무에서 나옵니다. 좋은 열매는 좋은 나무에서 나올 뿐이다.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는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러므로 악한 자는 스스로 그 마음에 악한 것을 만들고 드러낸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바로 사람은 악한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있으면서 죄악을 마음에 품고 죄를 드러내는 것이 사람입니다. 끊임없이 죄의 열매를 쏟아내면서 스스로 나는 의롭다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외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새 교훈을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지킬 수도 없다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주라고 부르며 따르지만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반석 위에 짓는 집과 흙 위에 집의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주초를 깊이 파놓고 반석 위에 주초를 놓은 집은 어떤 집입니까? 이런 집은 큰 물이 나고 탁류가 집에 들이칠 때 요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흙 위에 지은 집은 탁류가 부딪힐 때에 물에 휩쓸려 무너지고 파괴된다 말씀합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바로 예수님께 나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라 말씀합니다. 근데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흙 위에 지은 집과 같이 어려운 환난과 시험이 오면 쓰러지는 자입니다. 예수님의 이 교훈은 바로 우리 믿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믿음은 확신이 아닙니다. 자신이 대상을 향해서 주체적으로 내가 갖는 의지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의지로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바로 바리새인들과 같이 스스로 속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가면을 쓰고 내 의지로 하면 된다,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지켜보려고 하는 노력하는 사람들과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도덕적인 가르침으로 보게 됩니다. 지킬 수가 없는 새 계명을 억지로 지켜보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새 옷의 조각을 헌 옷에 붙여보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심으로써 택한 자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사입니다. 성령님으로 확정하시는 하나님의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아니면 예수님의 이 새 교훈의 가르치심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지킬 수는 더욱 없습니다. 예수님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처럼 예수님을 따라서 말씀의 반석 위에 서는 자가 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믿음은 어떤 마귀의 공격과 미혹에 요동되지 않는 믿음입니다. 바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